근데 이 사람은 본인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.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.
음, 음,
주인 있잖아. 내 주인을 물고 하잖아.
음,
본인이 희생을 한다고, 이 사람은.
음.
대신 칼에 맞든 이 정도로 준비를 하고 계셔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오늘 인물 신점 한번 준비해 봤고요.
네.
점사를 일단은 제가 사주만 먼저 드리고 요청을 할 거고, 이 사람이 앞에 손님으로 왔다 생각하시고선 이분이 좀 어떤 좀 운명을 갖고 살아오신 분이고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점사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남성 인물 준비해 봤고요. 네, 1973년생.
이분이 멘탈이 약한가 봐. 뭐 이렇게 긴장을 해.
오, 네.
이분 사주를 넣으니까 소띠시구나.
음, 네.
이분이 요즘 이렇게 막 춤추고 그리고 나쁘게 비비는 걸 좀 좋아해요?
어, 오,
어? <laughs> 좀 이렇게 잘 비벼?
네네네.
그리고 앞에 있는 사람한테 좀, 그러니까 본인보다 좀 센 사람한테는 예, 막 다 하는데, 어?
음, 음,
아이 진짜 이런 거 나면 얘기하면은 내가 진짜 말을 못 하겠네. 자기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지, 부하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막대한다고.
음.
<laughs> 이분은.
어, 네네네.
근데 올해 변동수는 보이지만 변동을 해도 무관해요.
음,
이분한테.
네.
작년에는 잦은 사고가 많았고, 응?
음,
작년에는 잦은 사고가 많았으나 올해는 잦은 사고는 없고, 큰 사고는 안 보이지만 그냥 변동수는 보여요.
음, 음. 변동이요. 네.
이동이 아니고 변동을 한다고.
네네.
본인이. 그러니까 이동이라는 거는 뭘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옮겨가는 거잖아요.
음, 음,
변동수는 본인이 원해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.
음.
난 이렇게 생각해. 예, 본인이 뭘 만들어 놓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.
어,
뭘 이렇게 이동, 변동을 한다고.
음, 음.
변동수가 보여요. 이분한테. 변동수는 보이는데, 아이고 막 이분은 왜 이렇게 까불까불하고 웃음이 나. <laughs> 이분한테는.
어, 네네네.
웃음도 나는데다가 항상 인생을 즐겁게 사시나 봐.
음,
응.
네.
즐겁게 사셔요.
음,
그러니까 사람들을 이 좋은 얘기로 하면 분위기 메이커 같은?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이분이 축 처져 있는 요런 공간에 가면 이분이 딱 들어가면 야, 뭐 때문에 그래 이렇게 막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거 있잖아.
음.
이런 시너지 역할이 커요, 이분한테는.
아,
하지만 성격은 벼락 같습니다. 할아버지 맞죠?
아.
<laughs> 벼락 같아요, 벼락.
<laughs>
뭐 딱 하면 욱하면은요 물불 안 가려요.
음,
그리고 나 이분이 좀 술을 좀 안 드시면 좋겠네.
술이요?
응, 음주운전 내가 한번 걸렸었어요.
음주운전이요?
응, 예전에?
어, 잘 모르겠어요.
과거에?
음주운전은 없었던 것 같은데.
음주운전, 술을 드시되, 음주운전 이건 뭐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엮인다 이러시거든?
네, 네, 네.
이거 좀 조심하시라고. 응.
어,
아하, 하나 또 말씀을 주시네.
네.
이분이 상당히 좀 많이 바빠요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.
어, 네네.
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지금 현재 진행형이에요.
음,
여기 갔다 저기 갔다 볼 일이 너무 많아. 할 일이 너무 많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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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정신이 없어요. 정신이 없는데 이분은 앉아있는 곳에 서동, 동서쪽에 앉아 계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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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사람이 지금 있는 데가, 있는 자리가. 맞나요? 맞으면 맞다, 아니면 아니다.
모르겠습니다. 네네네.
모르면 모른다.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지, 손님.
네네네.
흥이 많고 흥에 겹고 하는데 이분 올해 또 상문도 들어온다고 하셔요.
음, 음. 상문이요?
상문이 들어온다고 하시네.
상문이요.
그래서 이분이 참 많이 힘들어합니다.
음, 올해. 어,
그것도 끝자락에 많이 힘들어하세요.
음,
그래서 뭐 힘들어가지고 술을 먹든지 뭐 하든지 하겠지만 술 먹고 음주운전 절대 하시면 안 돼요.
음, 음.
이 사람도 같이 엮어버린다 이러시거든.
네, 네네.
관재도 같이 들어오고 관재가 같이 들어온다 이러셔. 관재면은 조사를 받는 거겠지.
어, 네.
어? 조사를 받는 건데 같이 지금 엮인다고 하시는데 혹시 뭐 대통령 그쪽 라인이에요?
음, 어, 네.
이분이?
네.
이분도 같이 지금 관재에 엮여요. 엮인다고 하시거든?
어, 네.
상문이 계속 들어오는데 상문이 들어와서 좀 많이 상처도 받고 했던 얘기 또 하시네 또. 관재도.
음,
관재 들어오고 이 사람 성격이 막 오, 좋을 때는 원 없이 좋아.
음, 음,
한없이 좋아. 어? 모든 사람들을 본인인 거 다 줄 것 같이 좋아.
음,
근데 한번 탁 건드려 버리면은 이런 사람들은요 물불 안 가려요.
음, 음.
내 거를 뺏기는 거 이런 거를 너무너무 싫어하고 혐오스러워하고 그 용서라는 게 없어.
싫어하는군요.
한번 눈이 돌아가면은
어, 어,
참 많이 믿고 의지를 하셨다고 하시네.
음,
그 대통령님한테 많이 믿고 의지하고.
음, 어, 네네네.
근데 또 엮인다고 하시네요.
어, 어,
엮인다고. 관재가 엮여가지고 이 사람도 관재로 해서 말려가지고.
네.
근데 이 사람은 본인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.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.
음, 음,
주인이 있잖아. 내 주인을 물고 하잖아.
음,
본인이 희생을 한다고 이 사람은.
음,
대신 칼에 맞든 이 정도로 준비를 하고 계셔요.
어, 어,
뭔가 들어올 거를 먼저 예시하고 알고 계시면서 준비는 하고 계셔.
음, 음.
변동수가 보인다 이러시잖아. 또 궁금한 거 물어보셔요.
이분이 지금 조금 좀 조용한 상태긴 하거든요. 좀 다시 좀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운세도 보이시나요?
회복?
네, 다시 회복하거나 다시 뭐 본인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활동을 좀 더 활발하게 할 수 있는.
활동하는 건 안 보여요.
활동하는 건 안 보이고 잠깐의 반짝 이슈는 될 수는 있어요.
음, 음, 음,
될 수는 있지만 이 사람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
시간이,
시간도 또 필요하고 본인이 할 게 너무 많아.
음,
지금은 현재 상황으로 너무 바빠요. 막 이리저리 다녀야 되고 뭐도 알아봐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이런 게 너무너무 바빠요. 이분은.
네, 음,
계속 이게 나와. 대통령이야? 대통령을 뭐 보호하기 위한 사람이에요?
어,
궁금해서 환장하겠네 나는.
일단은 그러면은 점사 내용은 일단 여기서 끝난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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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마무리하고 이분 사주가 누구였냐면은 한동훈 전 당대표 사주였어요. 네.
아, 진짜요?
네.
내가 아까 뭐라고 했냐? <laughs> 어?
어찌됐든 이분이 지금 좀 조용한 상태거든요.
응,
그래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분이 자기만의 뭔가 세력을 꾸려서 새로운 뭔가 자기도 뭔가 대권에 좀 도전을 하지 않을까 이런 의문, 궁금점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.
응, 응, 응,
근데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공수에 따르면은 본인이 선택한다는 거잖아요.
응.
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, 그러면?
이 사람이 서울시장이 될라나?
서울시장이요?
응, 응.
이 사람이?
맞다고 하시네. 이 사람이 서울시장이 될라나 봐요.
어쨌든 그런 자리에 앉는 게 보이시는 거예요?
응. 변동이라고 하시는데.
음,
근데 이분이, 아, 윤석열 이제 대통령 측근은 맞잖아.
맞죠.
맞죠?
네.
근데 이분은 지금 조용할 수밖에 없지.
음,
본인이 좀 올라오거나 뭐 이슈가 되면은 본인한테도 도움이 될 게 아무것도 없는데.
음, 음,
이분한테도 도움이 될 게 없어요.
음, 음,
다 도움이 안 돼. 그 이제 국민의힘 이쪽에서도 도움이 안 되겠지.
음,
그러니까 조용히 할 수밖에 없죠.
알겠습니다.
네.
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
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